네, 오늘 이 시간에는 우리 그리스도이자 주가 되신 예수님이라는 제목으로 우리 새벽에 함께 우리 귀한 말씀을 나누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오늘 이전에 본문을 사도행전 오늘 2장 22절에서 36절까지 봤는데, 우리가 그 전에 위에 본문을 읽을 때는 어떠했습니까? 사도 베드로가 이제 성령이 충만히 임하여서 그 자리에 일어나서 담대하게 복음을 전하기 시작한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오늘 읽은 본문에서는 베드로가 그것에 이어서 하는 설교를 행하고 있는 것을 알 수 있는데, 사실 베드로는 이전에 그 성령의 역사를 말하면서 우리가 이전의 내용에서 베드로는 뭐라고 말했습니까? 그것은 누구에게 임할 것이며 주의 이름을 부르며 사모하는 자는 성령을 받을 것이다 라고 오늘 본문 이전의 설교에서는 그렇게 선포하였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은 이후에 이어지는 베드로의 설교가 쭉 이어지고 있는 것인데, 당시 그들의 성령에 임한 모습을 보고 유대인들은, 어떤 일부의 유대인들은 그들을 보여 뭐라고 했습니까? 그들이 술에 취하였다, 조롱하다 하던 유대인들은 사실 예수님을 그렇게 말한 것들은 예수님을 구주로 그리스도로 여기지 않았기 때문에, 이제 사도가 된 예수님을 따르는 자들도 인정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와 같이 말했습니다. 그래서 베드로 사도는 이들을 향하여서 오늘의 본문에서 복음을 선포하며 예수님이 약속된 우리를 위하여 이 땅에 오신 메시아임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시간 이를 살펴보면서 주시는 영적 교훈이 우리의 마음속에 귀한 옥토에 심겨져서 우리의 믿음의 나무에 좋은 영양분이 되는 귀한 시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하고 축원합니다. 먼저 우리 22절을 함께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아, 이 말을 들으라. 너희도 아는 바와 같이 하나님께서 나사렛 예수로 큰 권능과 기사와 표적을 너희 가운데서 베푸사 너희 앞에서 그를 증언하셨느니라. 아멘. 사도 베드로는 자신의 말을 들으라고 하면서 뭐라고 하고 있는 겁니까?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통해서 무엇을 베풀었다라고 하는 겁니까? 큰 권능과 기사와 표적을 베풀어서 그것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예수님을 증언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바로 그러니까 이것들을 통해서 어떤 겁니까? 사도 베드로가 이러한 것들을 통하여서 예수님이 행하신 것은 예수님이 바로 참된 하나님의 아들이다, 메시아이시다라고 하는 것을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그렇다면 이 말 가운데서 무엇이 증언하였다라고 하는데, 그렇다면 이 본문 가운데서 어떤 것이 예수님께서 참된 메시아이다라고 하는 것의 증거가 되는 것입니까? 바로 이 중반절에 나오는 큰 권능과 기사와 표적이 나타났다라고 하는 것이 바로 예수님이 누구로부터 보냄받은 것을 증명하는 겁니까? 예수님께서 하나님으로부터 하나님과 함께 계시다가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이 보냄받았다라고 하는 것을 증명하는데, 그것이 바로 권능과 기사와 표적이 나타난 것이 그 증거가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공생애 3년 동안 그것처럼 참으로 수없이 많은 기사와 이적을 베푸셨고, 이 기사와 이적들은 무엇을 증명하기에 부족함이 없었습니까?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로서 신적 권능을 지니고 계신 메시아임을 입증하기에 참으로 충분한 3년 동안의 공생애 권능과 기사와 표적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이를 믿으시길 바랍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온 인류를 위해서 이렇게 오신 것을 믿고 십자가를 볼 때마다 우리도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하나님으로부터 오신 예수님을 알기 바랍니다. 그래서 온 인류의 구세주로 하나님이 보내신 그리스도가 분명함을 믿음으로써 우리가 그 믿음을 가지고 신앙생활을 해나가기를 저 영일 성도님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이어서 23절과 24절 세 절의 말씀을 한번 함께 또한 읽어보겠습니다. 그가 하나님께서 정하신 뜻과 미리 아신 대로 내준 바 되었거늘 너희가 법 없는 자들의 손을 빌려 못 박아 죽였으나 하나님께서 그를 사망의 고통에서 풀어 살리셨으니 25절, 24절까지 우리 함께 두 절 읽었습니다. 오늘 이 두 절에 보면서 알 수 있는 것은 모든 것은 무엇이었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까? 결국에는 모든 것은 하나님의 뜻에 따른 계획이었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철저한 계획 속에 유대인들의 손에 넘겨져서 어떻게 된 겁니까? 23절에 우리가 읽은 것과 같이 예수님이 유대인들의 어떠한 계략에 넘어가서 죽임을 당하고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것이 아니라 그것은 철저한 하나님의 계획 속에 이루어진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십자가에 달려 예수님은 죽으셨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인류를 구원하기 위한 계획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인류를 죄악 가운데서 구원하기 위해서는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셔야만 그것이 완성되는 것이었기에 그렇게 하셨어야 하는 하나님의 뜻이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즉 베드로 사도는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은 하나님이 인류를 구원하기 위한 그 섭리의 중심이 있었음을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24절에 하나님께서는 뭐라고 했다라고 합니까? 예수님을 다시 부활시키시고 예수님께서는 사망에 매여 계실 수가 없으신 분이다라고 베드로 사도는 그 사람들을 향하여서 말했는데, 우리가 잘 알듯이 예수님은 사망으로 죽음에 처한 것이 아니라 그 사망에서 부활하시어 승리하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승리하셨는데 결코 죽으실 수 없는 하나님의 아들로서 참 메시아 되심을 강조하기 위하여 베드로 사도는 이와 같이 담대하게 사람들 앞에서 선포한 것입니다.
사도 베드로는 예수님의 부활과 메시아임을 더 강조하기 위해서 25절과 28절에 다윗의 시편을 인용하여서 말하기 시작합니다. 우리 4절의 말씀 함께 한 번 더 한 목소리로 읽어보도록 합니다. 다윗이 그를 가리켜 이르되 내가 항상 내 앞에 계신 주를 뵈었으며 나로 요동하지 않게 하기 위하여 그가 내 우편에 계시도다. 그러므로 내 마음이 기뻐하였고 내 혀도 즐거워하였으며 육체도 희망에 거하리니 이는 내 영혼을 음부에 버리지 아니하시며 주의 거룩한 자로 썩음을 당하지 않게 하실 것임이로다. 주께서 생명의 길을 내게 보이셨으니 주 앞에서 내게 기쁨이 충만하게 하시리로다 하였으므로. 아멘. 이 내용이 시편 16편 8절에서 11절을 이제 베드로 사도가 다윗의 그 시편의 시를 인용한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다윗의 입을 통하여서 이와 같이 고백한 것을 베드로가 이제 인용하여서 말한 것인데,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께서 음부에 버려져 썩음을 당하지 않고 어떻게 되실 것을 예고하고 있는 겁니까? 다윗을 통하여서 예수님께서 그렇게 음부에 버려져 썩은 것이 아니라 다시 부활할 것임을 다윗의 때에 다윗의 시를 통하여서 다윗의 입을 통하여서 예고하셨다라고 하는 겁니다. 즉 예수님의 수난과 부활이 우연한 일이나 혹은 제자들에 의해서 꾸며진 일이다라고 그때 당시에 그런 식으로 모함하고 말도 안 되는 이야기들이라고 하는 그런 꾸며낸 이야기다라고 하는 경우가 있었는데, 결코 그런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철저한 계획과 섭리에 의해서 이루어진 것을 증명하기 위하여서 이와 같이 베드로 사도는 다윗이 예고하였던 예언하였던 이 시를 인용하여서 이와 같이 그들의 앞에서 선포하고 말씀하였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영일 성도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뜻대로 죽으시고 부활하신 참된 메시아입니다. 이 복음을 온전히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29절에 이어서 베드로 사도는 이제 무엇에 대해서 또 얘기하기 시작합니까? 바로 좀 전에 이제 우리가 네 절을 제가 굉장히 짧게 중요한 것으로만 이렇게 요약해서 말씀드렸는데, 이제 그 후에 베드로 사도는 다윗에 대하여서 이야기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29절에 보면 어떤 겁니까? 형제들아 라고 하는 것, 그들에게 대하여서 들을 것을 외치면서 다윗이 어떻게 되는 겁니까? 내가 다윗이 어떠한지 내가 담대하게 말할 수 있다. 다윗은 죽어서 장사됐고 그가 썩어서 그의 무덤이 우리 근처에 있다라고 다윗에 대하여 29절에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즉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를 베드로 사도가 다윗에 대하여서 말한 것은 이스라엘 백성이 얼마나 이 다윗 왕을 존경하는 왕이었습니까? 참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존경하는 왕 다윗이었는데 이 존경하는 다윗도 결국에는 어떻게 됐습니까? 한 인간에 불과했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 다윗도 한 인간에 불과해서 결국에는 그 생이 끝나는 시간이 있어서 그 생이 끝나고 어떻게 된 겁니까? 저 무덤에 가서 묻혀서 썩어서 뼈만 남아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알고 있는 무덤이 남겨져 있다라고 사도 베드로는 선포하고 있는 겁니다. 하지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은 어떤 겁니까? 예수님은 무덤을 남기지 않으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수님께서는 왜 무덤을 남기지 아니하셨습니까? 죽음의 사망에서 승리하셔서 부활하셔서 무덤을 남기지 않으셨습니다. 그래서 이 사실을 통해서 앞에서 인용한 다윗의 말이 어떤 것을 베드로 사도는 강조하고 있는 겁니까? 자신이 아니라 또 다윗에 대한 것이 아니라 메시아에 관계된 사실을 다시 한번 더욱더 또 강조하면서 예수님이 진정한 메시아이다, 우리를 위해서 오신 진정한 메시아이다 라고 하는 점을 강조하고 있는 겁니다. 또한 다윗은 장차 오실 그리스도에 대하여서 예언했던 것을 사도 베드로는 동시에 말하고 있는 겁니다. 이 예언은 30절에 나오고 있듯이 성령의 감동으로 예언한 것으로 다윗은 왕이자 선지자였으며 하나님은 다윗의 족보 가운데 메시아가 온다고 사무엘하 7장 12절 13절에서 약속하셨습니다. 이 사무엘하 7장 12절에서 13절에 말한 것 역시 30절을 보게 되면 어떠한 내용인지 알게 되는데, 사무엘하 하 7장 12절 13절에 보게 되면 12절에 내 수완이 차서, 다윗에 대한 수완이 차서 조상들과 함께 날 때 그 후에 어떻게 된다? 내 몸에서 날 내 씨를 내 뒤에 세우겠다. 그러니까 다윗의 때에 세우는 것이 아니라 다윗이 죽고 난 이후에 너의 씨에서 내 뒤에서 세워 그의 나라가 견고하게 되고, 13절에 보면 그의 나라의 왕위를 영원히 견고하겠다라고 하는 그러한 말을 다윗을 통하여서 말한 것이 있었습니다. 이 과정들로 다윗은 장차 오실 예수님을 그리스도라고 인정하고 예수님의 부활을 미리 보았고 예수님께서 반드시 부활할 것이라는 사실을 이 아까 말한 그 사실을 선포하고 고백했던 것입니다. 다윗이 이와 같이 예수님의 부활을 예언한 선지자로서 이 말씀을 토대로 사도 베드로가 인용하여서 그들의 앞에서 이러한 것이 예언하였다, 구약의 말씀이 또한 성취되었다라고 하면서 다윗이 예언한 선지자임을 말하고 있다면, 그러면서 베드로는 무엇입니까? 32절에 보게 되면 그 전에 이것을 인용하여 예수님의 부활을 확증하는 선포자여 전도자가 되었던 것입니다. 그러면서 베드로는 32절에 와서는 예수님을 죽음에서 살리신 분은 하나님이심을 다시 한번 강조하면서 그 가운데서 말하면서 우리가 이 일의 증인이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가 이렇게 말한 것들의 모든 것 가운데 다 우리가 이 일의 증인이다. 그러니까 성령 충만함을 받은 120명의 사람들이 다 주위에 그 위에 있었고, 우리가 이 설교 베드로가 선포하는 장면을 볼 때 누구만 일어나 있었습니까? 예수님을 따르고 맛디아까지 제자가 된 시점에서 이들이 사도가 되면서 이 12명의 사도들만 일어나서 그 가운데 베드로만 말씀을 선포하기 시작한 것이었는데, 그 사도들과 그 같이 있었던 120명의 성령 충만함을 받은 모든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이다? 바로 증인이다. 예수 부활의 사건의 증인이다라고 강조하여 외치고 있는 겁니다. 실로 사도들과 예수님을 따랐던 이 12명의 사도들과 이 성령 충만함을 받은 사람들은 어떻게 했습니까? 초대교회 성도들이 되었는데 이들은 정말로 예수님의 증인으로 자신의 목숨을 아까워하지 않고 주님을 믿는 믿음이라면 목숨을 다하여서까지 죽기까지 충성하여서 예수님의 증인으로 살고자 살아갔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오늘날 이와 같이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도 예수님이 증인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33절을 함께 한번 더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이 오른손으로 예수를 높이심에 그가 약속하신 성령을 주셨느니라. 아멘. 예수님은 부활하셔서 하나님의 우편에 앉도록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을 지극히 어떻게 했다라고 하는 겁니까? 그 오른손으로 예수님을 높여주셨다라고 하는 겁니다. 어디까지 높여주셨습니까? 예수님이 죽음에서 부활하셨을 때 자신의 우편에 다시 앉도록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을 그렇게 참으로 붙잡아서 높여주셨습니다. 그리고 중반절부터 우리가 봤던 것처럼 약속하신 성령을 하나님께로 그 우편에 가서 예수님은 어떻게 한 겁니까? 약속한 성령을 하나님께로부터 받아서 사랑하는 이들에게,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이들에게 그 성령을 다 이 땅 가운데 부어주셨습니다. 성령은 이처럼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예수님을 증언하는 영이십니다. 제자들은 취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이 성령의 역사가 일어나는 모습으로서 이들이 방언으로서 각기 다른 언어로 증언하여서 기도하고 말하였다라고 하는 겁니다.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이 땅 가운데 방언의 은사를 받으면 이때와 같이 외국어로 말한다는 건 하는 것이 아니라 누가 듣지 못하는 그러한 은사로 여러분 기도하게 되고 그렇게 하지만, 여러분 그것이 또한 무엇인 줄 우리가 그럼 믿어야 되는 겁니까? 성령이 사랑하는 이들에게 주시는, 주님을 통하여 주시는 은사인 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리겠습니다.
베드로 사도는 이어서 계속 34절에 말하고 있습니다. 34절을 보게 되면 다윗은 하늘에 올라가지 못했다며 하며 이것 역시 시편 110편 1절을 인용하여 35절에까지 다음에 보게 되면 인용하여서 말한 것인데, 여기서 주는 누구를 말하고 있는 것이냐면 여기서 주는 하나님을 향하여서 말하는 것이 아니라 여기서 주는 다윗의 그 시를 인용하여서 이 주 역시 예수님을 나타내는 것으로 있는 것으로 우리가 35절에 보면 어떻게 되게까지 하시겠다라고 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높이시는데 어떻게 되기까지? 그 원수들이 다 내 발등상이 되게 하기까지 예수님을 하나님께서 높이시겠다, 나의 우편에 앉히시겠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발등상이 되다라고 하는 것을 성경에 보게 되면 예를 들어서 두 나라가 있을 때 한 나라가 침공을 해서 이 승리한 왕이 그 패배한 왕의 머리에 발을 올렸을 때도 이 발등상이 되다라고 하는 표현을 쓰기도 하고, 또 이 발등상이 되다라고 하는 말은 항복하다라는 뜻의 히브리어의 관용적인 표현으로 자주 사용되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자신의 우편에 올리셔서 그 원수들이 발등상이 되게까지 높이셨다라고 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그들이 결국에는 어떻게 되었다라고 하는 겁니까? 예수님 앞에 무릎 꿇고 이제는 절대 이렇게 할 수 없는 예수님 앞에 저 발끝에 떨어지게 되는, 아주 떨어지게 되는 그러하게 되게까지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높이셨다라고 하는 겁니다. 즉 예수님 앞에 모든 원수가 결국 다 무릎이 꿇도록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높이셨습니다. 우리가 이어서 36절 마지막을 이러한 것을 알고 함께 한 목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그런즉 이스라엘 온 집은 확실히 알지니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은 이 예수를 하나님이 주와 그리스도가 되게 하셨느니라 하니라. 아멘. 우리 이스라엘 온 집, 이스라엘 모든 유대인들이 확실히 알아야 된다라고 하는데, 이러한 것을 너희가 이렇게 십자가에 못 박은 예수를 어떻게 하셨다? 하나님이 주와 그리스도가 되게 하셨다. 그러니까 우리의 주님이요 예수님이 예수 그리스도가 되게 하셨다라고 하시는 것입니다. 듣는 이들이 확실히 알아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말하면서 베드로 사도가 이렇게 선포한 겁니다. 이스라엘 온 집은 확실히 알지니 바로 이러한 예수님을 너희가 대적으로 여겨서 너희가 속여서 십자가에 못 박았으나 하나님이 다시 살리시고 승천하게 하사 하나님 우편에 앉게 하심으로 예수님이 바로 누구였다라고 하는 겁니까? 너희가 그토록 고대하고 기다리고 대망했던 메시아가 바로 예수님이었다라고 하는 것을, 그 메시아였다는 것을 너희가 깨달아야 할 것을 말하면서 촉구하면서 베드로 사도는 이 자신의 성령 충만함을 받은 이후에 담대하게 일어나서 선포한 이 설교를 마치게 됩니다.
사랑하는 영일 성도 여러분, 참 이 새벽에 조금 긴 본문을 간단하게 우리가 살펴봤는데, 우리가 이 본문을 통해서 간절히 알아야 될 것, 우리 역시 예수님은 이 땅에 하나님의 뜻대로 오셨음을 간절히 알아야 될 줄 믿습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에게도 역시 동일하게 나의 우리의 주님이시요 우리의 그리스도가 되심을 온전히 믿으시고 붙잡고 그 믿음을 우리의 마음 가운데 귀 새기시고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신 것은 전부 하나님의 뜻과 계획 가운데 일어난 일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베드로 사도처럼 이를 온전히 믿어 예수님을 그리스도요 나의 주가 되심을 우리의 한 분 한 분의 신앙의 여정 가운데, 믿음의 삶 가운데 고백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렇게 고백할 때 우리에게도 더욱더 크신 성령의 충만한 임하심이 우리에게 뜨겁게 임하여서 우리도 역시 어떻게 했습니까? 성령의 역사함을 받고 예수님을 바로 알고 베드로 사도가 이렇게 담대하게 선포하였던 것처럼 우리의 믿음의 개인의 삶의 자리에서도 이와 같은 선포함으로 주님이 기뻐하시는 증인의 삶을 살게 되는 저와 우리 모든 영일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하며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부족한 자를 통하여서 귀한 말씀을 나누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모든 복음 가운데 말씀을 나눈 시간 가운데 주님만 홀로 영광받아 주시옵소서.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가 베드로 사도의 그 설교에 선포하는 말씀을 우리가 보면서 우리도 역시 다시 한번 결단하고 고백하며 나아가는 것은 예수님이 나의 그리스도가 되심을 결단하고 고백합니다. 예수님이 나의 주님이심을 결단하고 고백하며 나아갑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언제나 이 외침과 우리의 믿음에 나의 주님이시요 예수님이 나의 그리스도가 되심을 절대 놓치지 아니하고 온전히 굳건히 믿고 살아갈 수 있는 우리의 신앙생활이 우리의 믿음의 여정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그 믿음의 삶 가운데 언제나 주님을 기뻐하며 주님을 나의 구주로 나의 그리스도 여기며 살아가서 언젠가 하나님 앞에서 잘하였다 충성된 하나님의 백성으로 인정받을 수 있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백성으로서 살아갈 수 있는 믿음의 삶이 될 수 있도록 도우시고 인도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